네, 이어서 명청시대 사회와 문화 함께 살펴볼게요. 이제 밑에 나오는 거는 베트남에 있는 네, 회관인데요. 우리 다낭 아시죠? 다낭 옆에 가면 호이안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거의 이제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데 여기에 가면 중국인들이 살던 건물이 있어요. 자, 이 얘기는 이 중국인들이 해외로 굉장히 많이 이제 빠져나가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만큼 인구도 많고 경제적으로 되게 많이 성장을 했던 시대고요. 여러분이 아는 것보다 상당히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문제로 나올 때도 상공업이나 이제 농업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발전을 했죠. 그래서 생각보다 어 되게 아시아가 강했구나, 특히 명청시대에 부유했구나라고 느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는 명나라 그리고 청나라 시대의 사회와 경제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사회가 첫 번째, 그 다음에 경제가 두 번째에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많이 나오는 신사라고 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 신사는 서양에서의 신사하고는 다르고요. 관인, 그러니까 관료를 하고 있는 사람, 공무원을 하고 있는 사람 또는 현재 일은 안 하지만 우리나라 소과에 합격한 사람처럼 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학생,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는 이제 한족을 의미를 합니다. 만주족 아니고 한족 지식인층을 우리가 당시에 신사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이 청나라 황제들은 이걸 어떻게 이용을 할지가 굉장히 고민이었고요. 자, 이 사람들한테는 세금을 좀 깎아줬습니다. 대신 뭘 시켰냐면 마을에서 어떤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지 살펴보라는 업무를 이 사람들한테 줬어요. 그래서 중간 관리자 같은 인물이었고요. 설명을 잠깐 좀 읽어보시면 지배층의 주류를 이루었는데 명대에 학교와 과거제가 결합되면서 관직에 나갈 수 있는 자격을 얻은 사람들이었다. 그런데 이제 세금을 안 내면서 재산도 있었고 이거를 빌려주거나 아니면은 세금을 납부하는 거를 뭐 방납을 하, 그 하거나 하면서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를 했고요. 지방관을 도와서 사회 안정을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 없이는 다스릴 수가 없었다. 이런 구절이 나와 있죠. 그래서 시골에서 우리 사림파 같은 그런 존재였다. 가장 비슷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 말고 어, 경제력이 향상되면서 서민들도 굉장히 잘 살게 됐고요. 특히 식량이 아주 많아졌는데 쌀이 그 전까지는 창장강이라고 하는 이제 양, 양장, 양, 양자강, 음, 창자강, 창장강 또는 양쯔강 하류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송대에는 하류가 발달을 했다면 이제 명나라 때는 중류가 발달을 하고 상, 그, 네, 죄송합니다. 청나라 때는 이게 위로 올라가게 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어, 강이 이쪽이 이제 우리나라랑 붙어 있는 서해예요. 남중국해, 동중국해. 그러면 강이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 이렇게 흐르겠죠. 그죠? 그러면 상류가 어디예요? 이쪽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상류가 여기, 그 다음에 중류가 여기, 하류가 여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사람들이 요 밑에 쪽에 모여서 살다가 점점 점점 위쪽에 지금 선생님 연두색으로 표시해 놓은 이 지역까지 식량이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후베이성, 후난성에 어, 풍년이 들면 이 세, 그 천하가 풍족하다 이런 속담이 나올 정도로 이 지역이 곡창지대로 개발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농업 생산량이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손으로 옷감을 짜는 면직물과 견직물은 비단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업들이 발달을 하게 되면서 이것도 창장강 하류 지역, 그래서 여기가 농사를 안 짓고 이 옷과 관련된 수공업을 하는 지역으로 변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식량 생산을 상류 쪽에서 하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명나라 때는 음, 이제 바치고 선물 주는 형태의 조공무역을 했다면 청나라 때는 광저우라고 하는 곳에 우리 나중에 아편전쟁 할 때 또 나올 겁니다. 공행이라는 이제 무역 제한기구를 관리기구를 설치를 해서 허가받은 상인을 제외하고는 공행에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제한적인 교역을 하는 형태를 보여줘요. 이게 이제 아편전쟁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그리고 이거에 맞추어서 세금은 이제 은으로 걷는다는 거는 두 나라 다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점을 구분을 해주셔야 되냐면 이 명나라 때도 세금 종류가 지세정세, 그 다음에 청나라 때도 지세정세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거는 땅에다 매기는 거고 이거는 사람한테 매기는 겁니다. 인두세. 그러면 이건 재산세고 이거는 이제 인구, 인두세가 되겠죠. 어, 그리고 전부 다 이거 둘 다 예, 은으로 납부를 한다는 점에서는 동일한데 명나라 때는 이거를 따로따로 거둔 거예요. 음, 따로따로 이렇게 걷고 청나라 때는 어떻게 했어요? 정세를, 인구세를 넣어줘 버렸어요. 그래서 책에는 뭐라고 설명이 나오냐면 당시에 인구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강희제라는 황제가 서비스를 한 거예요. 천칠백십일 년 성년 남자 수를 기준으로 이후에 태어나는 인구에 관해서는 세금을 깎아준다. 자, 이렇게 되면서 그럼 인, 인구세가 없는 거나 거의 마찬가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꺼번에 이제 합쳐서 내는 형태로 자리를 잡아가게 됩니다. 그럼 이제 사람들이 어 이제 그동안에는 머리 하나가 다 세금이었기 때문에 출생신고를 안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세금 안 내도 되니까 사람들이 출생신고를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구가 굉장히 많이 실제로 늘어나게 됐고 늘어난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변화가 좀 있었고요.
예, 그래서 이 세금 제도 이름 자체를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명대, 청대 문화는 여러분이 아마 윤리와 사상 시간에도 배워가지고 굉장히 익숙할 거예요. 자, 근데 성리학이라는 기존 송대에 발전을 했었던 우리 정부에서 연구하는 학문이 관학입니다. 근데 이 성리학이 양, 그 이제 명나라 때 시대가 오면은 뭐 우주의 이치를 탐구하는 그런 정, 면보다 개인적인 실천, 그리고 깨달음, 언행일치 이런 것들을 중시하는 성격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게 이제 양명학이 양명학의 본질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성리학하고 성격이 좀 달라져 네, 비판적인 면이 나타나게 되고요. 조금 더 한 단계 더 가서 실학도 나타납니다. 실학은 좀 더 실용적인 성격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것이 이제 어, 사서대전, 오경대전, 사서오경은 유교의 굉장히 중요한 경전들이잖아요. 그 다음에 영락제의 때에 편찬된 영락대전, 이런 책들을 펴내게 되면서 그동안 몽골에게 약간 밀렸던 한족 문화를 복구하는, 되살리는 이런 측면의 서적이 만들어집니다. 자, 양명학의 대표학자는 이제 왕수인, 심즉리, 모든 것이 마음에 달려있다 하면서 알더라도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일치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주장을 했죠. 자, 그 다음에 청나라 때는 여러분 이름은 아실 거예요. 고증학, 그 다음에 공양학 두 가지가 나오는데, 고증학 같은 경우는 당시에 아무래도 만주족이 지배를 하던 시대다 보니까 정치적인 얘기나 민족적인 얘기에 굉장히 민감했어요. 그래서 어, 이 고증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어, 저는 정치 몰라요. 저는 그냥 글씨가 무슨 뜻인가 보는 거예요 하면서 정치적인 얘기 사랑 전혀 관련 없이 지냈습니다. 그런데 이 이렇게 세상과 어떤 학문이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고증학에 비판하면서 너네는 현실과 타협하는 애들이야. 학문은 현실이랑 같이 가야지 하면서 현실 문제에 관심을 갖고 개혁을 주장을 하는, 개혁을 지향하는 네, 이런 성격의 공양학이 청나라 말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편찬 작업 중에 강희자전, 강희제 때 편찬된, 그 다음에 고금 도서집성, 그 다음에 사고전서, 이런 책들이 있는데, 자, 이런 책들은 이제 자료를 정리하는 약간 백과사전 형식의 책들이고요. 편찬 사업을 통해서 한인 학자들을 좀 달래보려고 하는 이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외래문화 쪽 이제 별표 좀 해주시고요. 당시에 우리 서양사에서 배웠던 종교재판 후에 어, 예수회라고 기억나실 겁니다. 그 교황에서, 교황청에서 크리스트교 구교 측에서 어, 우리 구유럽에서 위치를 빼앗길 것 같으면 아시아 쪽으로 가자 해서 선교사를 보내게 되는데 그 선교사가 실제로 중국에 도착해요. 그래서 하느님에 대해 설명한 천주실의라든지 그 다음에 이거랑 지식을 같이 전해줍니다. 그래야 아시아 사람들이 믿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중국이 가운데에 있는 세계 지도를 이 마테오 리치가 함께 그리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담샬이라고 하는 선교사는 명나라 끄트머리에 들어왔는데 청나라 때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어, 이 전통적인 예의 문제가 있는데 크리스트교를 믿을 거냐 말 거냐, 얘네들은 조상숭배랑 유교적 전통을 무시하는데, 그래서 중국에서 크리스트교 포교 방식을 두고 갈등이 일어나는 것이 이 전례 문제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여기 이제 지문 보시면 여러분도 좀 느껴지실 거예요. 교황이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어, 크리스트교는 이제 중국에 가서는 이제 그 당연히 중국의 전통을 존중을 하긴 해야 되지만 그래도 재산 자체는 미신이기 때문에 참석해서 안 된다. 근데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가 막힌 거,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랑 가지고 충돌이 되고요. 결국에는 모두 추방되고 네, 상당 기간 선교사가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옹정제가 네, 종교를 금지한다. 이런 명령을 내리는 것도 보여요. 자, 그래서 명청대 사회경제문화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